안녕하세요, 무선모형 알씨라이프입니다. 자, 알씨라이프에서 이렇게 자, 아이맥스 비 식스 브이 쓰리가 나왔어요. 인증번호까지 나왔으니까요. 그래서 안전하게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내용을 보면은 이렇게 아래쪽에 충전기 쭉 나간 순서대로 있고요. 이렇게 겉에 전체적인 모양은 이렇게 충전기만도 따로 팔지만 보통 충전기랑 파워 서플라이 같이 있어야 되겠죠. 예, 파워 서플라이까지 같이 해서 한 나온 금액이고요. 어, 음, 브이 원, 그러니까 브이 원 초창기 때 비식스보다 약간 더 기능도 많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이제 여러 가지 기능에 또 안정성까지 더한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배터리 모드도 여러 가지 할 수 있고, 이게 다 이거 한번 보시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리고 실제적으로 한번 봐야 되겠죠. 내용물 다 보는데 좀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고요. 꽤 많아요. 어, 이거 언제 다 봅니까? 그렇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짠! <laughs> 예, 준비했어요. 이렇게. 자, 잠깐 저도, 어, 좀 배우는 단, 어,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내용물을 살짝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에 보시면 파워 서플라이 당연히 있어야 되고요. 자, 파워 서플라이 따로 이 코드만 따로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코드를 뿅 하고 꽂아 볼게요. 많이 누르진 않을 거고요. 간단한 영상이고 여러분들, 어, 클릭하시면 이 해당되는 제품으로 들어가게끔 할게요. 자, 보시면 설명서가 있는데 설명서는 뭐 영어로 되어 있지만 기본적으로 영어로 되어 있는 것도 다 한글로 되어 다, 어, 구글링 하면 다 나오기도 하고 여러 가지 내용에 뭐 도움이 많이 되는 영상도 많을 거예요. 자, 여기 뭐 메인 잭은 여기 있죠. 아무래도 어, 여기 보시면은, 음, 바나나, 바나나에서, 바나나에서 제가 좀 밝게 좀 할까요? 밝게? 예, 밝게 좀, 밝게 좀 할게요. 예. 바나나에서 열고요. 그쵸, 이렇게 열고, 요 바나나 요걸로 진행해서 자, 굉장히 많은 잭들이 변할 수 있어요. X 있고, 그쵸? 그 다음에 요 하나 꽂아가지고 여러 가지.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는 부스터, 그 다음에 Z잭, 그 다음에 아, 어, 후타바잭, 그 다음에 악어잭. 악어잭으로 인해 가지고 여러 가지 잭, 잭을 할 수 있어요. 만약에 여러분들 잭 중에서 만약에 뭐 없는 게 있다고 이거를 악어잭을 이렇게 깍, 꽉 깨물어 가지고요. 충전해서 넣을 수 있어요. 충전할 수 있어요. 뭐, 뭐 급하게는 뭐 오 암페어는 안 되면 삼 암페어, 뭐 이 암페어, 삼 암페어, 아니면 일 암페어, 이 암페어 이 정도는 요거 악어잭으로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 이제 메인, 음, 코드에다 꽂아 볼게요. 저 처음 봐요. 자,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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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끈뜨끈, 아 뜨거 <laughs> 뜨거운 제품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군요. 이렇게 이렇게. 자, 좀, 좀 어두워도 될까요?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불 켜려면은 예, 백라이트에 나오니까요. 자, 이제 잘 나오죠. 불이 짠. 아, 좋습니다. 자, 브이 쓰리라고 되네요. 브이 쓰리. 그 다음에 첫 번째 배터리 타입이겠죠. 이렇게 눌러가지고 배터리 타입. 자, 배터리 타입 누르시고요. 어, 리튬 모드, 엔아이엠에이치, 씨디. 자, 그 다음에 피비. 피비는 납축 배터리죠. 그 다음에 Extra function? 이게 뭐죠? 음, 프로그램, selector. 자, 그 다음에 user, set. 너무 많아요. 자, 이게 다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아마 여기 리튬을 많이 쓰니까 리튬 들어가 볼까요? 리튬 들어간 다음에 요거 네 번째 버튼 누르셔가지고 안 들어갈 때, 아, 밸런스 차지 바로 주네요. 바로. 바로 충전된다고 하던데, 내용물은 얘가 딱 하자마자 인식이 된대요. 음, 그러니까는 인식이 되니까 좀 재미, 좋, 좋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새로 나온 거니까요. 자, 자, 알씨라이프에서 이제 출고되는데 요까지만 하고 제가 하나씩 하나씩 뭐 배터리 하나씩 하나씩 충전한 거 알려드릴게요. 일단 요거까지만 할게요. 간단하게 개봉만 하려고 동영상을 찍었어요. 네, 새로 들어오자마자 바로 영상을 찍었습니다. 자, 비식스 브이쓰리고요. 앞으로 많은 내용 알려드릴게요. 비식스입니다. 비식스. 이렇게 비식스 브이쓰리입니다. 일단 간단한 영상이었어요. 오케이. 짜잔. 짜잔.